이거 봐봐. 운동하는 거 봐봐. 은영아.
어, 쟤 뭐해?
지금 너무 진작에 넘어올 수 있는데 저거 내가 칸막이 추가를 해놨잖아. 그래갖고 못 넘어오는 거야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. 영, 오, 오, 대박! 안 돼! 안 돼! 들어가! 야! 야! 안 돼! 안 돼! 어이, 더 높게 해줘야 되겠다. 장난, 안 돼!
하면 또 어떻게 하고?
아이, 떨어져야지.
떨어져 죽겠지?
응.
이 미쳤나봐.
안 돼! 네가 이제 무서워진다.